네, 안녕하세요. 다른 커피 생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하던 컨텐츠와는 조금 다르게 조금 깊은, 어, 제가 했던 컨텐츠에 비하면 조금 깊은 내용을 해볼까 합니다. 어, 지금 만들 영상은 에스프레소 추출에 관련된 영상인데요. 어, 에스프레소를 공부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카페 사장님들이나 아니면 바리스타를 꿈꾸는 분들에게는 조금 유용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유튜브 채널에도 뭐 그렇게 에스프레소 추출에 관련돼서 내용이 많진 않더라고요. 되게 기본적인 내용만 있고. 그래서 제가 참고한 책들이나 뭐 리포트, 뭐 논문 같은 거를 제 이제 기억 속에서 꺼내서 조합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에스프레소 추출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게 내용이 아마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나눠서 만든 다음에 나중에 통합본을 올릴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에스프레소 오늘은 추출, 입자 크기랑 원두양, 원래는 추출로 묶어서 설명을 하려고 했었는데 내용이 너무 길어서 일단 입자 크기랑 원두 양부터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는 다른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이시는 그림이 어, 원두 입자 사이즈라고 가정했을 때 제가 설명한 거예요. 지금 아이패드로 녹화를 하고 있어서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이제 왼쪽에서는 이제 같이 그라인딩을 했을 때 크기 기준입니다. 이제 왼쪽은 되게 크고요. 크다. 그리고 되게 작죠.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음, 노란색으로 할게요. 네, 크고 작죠. 어, 이제 결국 커피를 추출해서 마시기 위해서는 결국 분쇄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게 물이라고 했을 때 원두를 이렇게 담가서 먹을 수는 없거든요. 물론 약간은 추출이 되겠지만 추출이 되게 비효율적인 추출이 되겠죠. 하루 종일 담가놔야 되니까. 그래서, 그래서 효율적으로 추출을 하려면은 분쇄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밑에서 제가 이제 그려놓은 게 있는데, 이게 지금 밑에 여기가 이제 제가 원두 세포를 대충 그려놓은 거예요. 모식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 안에 성분들이 있겠죠. 작은 성분들도 있고 되게 고분자인 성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 세포는 대충 원두가 로스팅하면서 부풀기 때문에 영 점 영오 밀리미터에서 영 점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가 다루는 내용은 에스프레소잖아요. 에스프레소 안에서는 충분히 요만한 사이즈의, 사이즈의 입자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에스프레소 워낙 가늘게 분쇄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거보다 크게 때는 요 세포들이 되게 여러 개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물이 이렇게 닿았을 때 이 성분들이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이 작은 성분들은 굉장히 빠르게 물에 녹고 이 큰 성분은 상대적으로 더디게 추출이 됩니다. 근데 이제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까요? 이제 작은 세포나 작은 사이즈의 성분들은 대부분 그래도 긍정적인 성분들입니다. 이제 작은 것 중에서는 뭐 산미나 색, 그리고 단맛을 내는 성분들, 그리고 향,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중간이 한 요 정도고 이게 제일 작은 걸 거예요. 그리고 고분자, 이제 덩치가 좀 큰 애들이 이제 쓴맛, 그리고 떫은 맛을 내는 애들입니다. 작은 것들은 상대적으로 쉽게 추출이 되고 큰 것들은 상대적으로 더디게 추출이 되는데, 이 브루잉이나 뭐 다른 기타 도구와는 다르게 에스프레소는 굉장히 가늘잖아요. 그래서 이 지금 이 쓴맛을 내는 성분도 추출이 되기 쉬워집니다. 하지만 이제 바리스타들은 요 이 부정적인 맛을 최대한 컨트롤 아닌 컨트롤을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은 어 이제 산미와 색, 향, 단맛을 내는 성분들이 어 일차원적으로 추출이 되고, 그리고 쓴맛과 떫은 맛들이 이제 따라 나온다. 하지만 향은 이제 물에 잘 녹는 성질이 아니죠. 아마 끌려 나오는 겁니다. 이제 최낙언 씨 선생님 책에, 최낙언 선생님 책에 읽어보면 이제 끌려 나온다고 설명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산미와 이런 성분들, 나름 상대적으로 작은 성분들은 추출이 되지만 빨리 되고 이것들은 좀 천천히 된다. 하지만 이게 단점이 있죠. 단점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 쓴맛은 수용체가 되게 많아요. 쓴맛을 느끼게 해주는 수용체들이. 그리고, 그리고 역치도 굉장히 낮습니다. 역치가 낮다는 것은 소량만 있어도 잘 느낀다.
그 단맛은 많이 있어도 느끼기가 어려운데 쓴맛은 쓴맛을 내는 성분은 조금만 있어도 굉장히 잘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쓴맛과 떫은 맛을 내는 성분들을 어느 정도 덜 추출하기 위해 요 선을 만드는 거죠. 아니, 아예 쓴맛이 없어도 맛이 없으니까 적당한 느낌의 쓴맛만 딱 뽑아내고 그 위에서는 추출을 최대한 덜 할 수 있게 컨트롤하는 겁니다, 바리스타가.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제가 악필이어서. 그래서 이 분쇄라는 작업이 음, 이건, 이거는 어, 이, 부, 이 내용부터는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내는 건데, 이제 요, 요것보다 더 가늘어질 경우는 변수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면 이제 그라인더가 아무리 정밀하게 가는 도구라고 하더라도 저희가 쓰는 이제 플랫 그라인더나 뭐 conical 같은 경우는 사실상 정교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가늘게 하다 보면은 이 더 미스, 더 가늘어지게 규칙적으로 가늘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변수가 딱 생기는 포인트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읽었던 리포트에서 제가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너무 가늘어지게, 왜 가늘어지냐면 이제 라이트 로스팅의 수요가 늘고, 그리고 이걸 추출하려면 상대적으로 가늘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 여기서 이제 너무 파인해지면은 바리스타가 컨트롤 할 수 있는, 어, 할 수 없는 변수가 생기는 겁니다. 제, 이거는 제 경험이어서 이건 참고만 해주세요. 그래서 어, 이 바리스타는 특히 에스프레소에서는 적당한 원두 굵기를 찾는 것, 그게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일단은 원두 사이즈는 이 상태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넘어왔고요. 이제 원두 양입니다. 이제 에스프레소는 원두 양을, 원두 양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 네, 바스켓도 뭐 십사 그램, 십오 그램 바스켓에서 뭐 이십 그램, 이십 그램 넘는 바스켓도 있죠. 뭐 삼십 그램이나 사십 그램짜리는 거의 없으니까요. 그래서 원두 양이 정해져는 있지만 그래도 이 일 그램, 이 그램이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바리스타가 그거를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지금 밑에가 바스켓이고요. 그리고 위에가 여기 요 부분이 이제 샤워 필터가 되겠죠. 뭐 스크린 필, 뭐 스크린 샤워 필터라고도 하고 스크린이라고도 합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updosing이죠. 양을 좀 많이 한 거고, 이건 중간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운이겠죠.
그래서 이 updosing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updosing을 하면은 어, 안 좋은 점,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안에 공간이, 이 headspace 공간이 굉장히 적다는 겁니다. 적은 게 왜 안 좋, 왜 안 좋은지는 뭐 안 좋을 수도 있고 아, 좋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원두마다 다르고 추출하는 것 때문에 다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지금 뜨거운 물이잖아요. 그리고 원두잖아요. 이게 만나면은 원두가 부풉니다. 왜냐면 지금 압력이 가해지기 전이기 때문에 압력이 서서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부풀어요. 부푸면은 이 필터와 다 버리겠죠. 근데 이제 물을 여기서 쏴준 이 필터가 물이 이렇게 나올 텐데 커, 커피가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야지 이게 균일하게 젖을 겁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channeling이나 아니면 또 다른 변수들이 나오는 거겠죠. 그 옆에 거를 볼까요? 옆에 거를 뭐 적당히 받았다고 가정했을 때는 여기서 이제 원두가 부풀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네. 어차피 이거는 여기서 추출하면서 커피퍽이 움직, 움직여요. 그래서 이 공간에 물을 골고루 뿌려줄 수 있게 되겠죠. 그럼 반대로 down dosing은 되게 좋냐? 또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커피폭이 이 물의 압력을 건디기가 어려워요. 이 저항값이 너무 낮아요. 그래서 이 물이 차기, 차고 압력이 채 걸리기 전에 channeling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브이에스티에서 되게 잘 일어나죠. 그래서 여기서도 만약에 적당하게 원두를 찾는 건데 이걸 어떻게 찾냐? 나름 뭐 이거는 유명한 방법이죠. 만약에 십팔 그램 브이에스티 바스켓을 사용한다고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램 정도를 넣어주는 겁니다. 근데 언제, 언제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램을 해주느냐? 어, 이거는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이거는 해보시고 좋으시면은 따라 하시고 안 하면은 틀리다고 생각하면 안 하시면 돼요. 다크 로스팅일 때, 강배전일 때 저는 마이너스 일 그램 정도 해줍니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 없이 하는 건 없습니다. 다크면은 저희 핸드 드립 하면은 많이 부풀죠. 이산화탄소, 물과 만났을 때 이산화탄소 반, 배출 반응이 격렬합니다. 그러면 이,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서 말씀드렸던 부푸는 게 많이 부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공간을 좀 더 주는 겁니다. 그리고 애시당초 강배전은 부피가 커요. 원두 자체 부피가. 라이트보다 같은 커피여도 강배전이 부피가 더 큽니다. 동일 그람일 때. 그래서 이 공간을 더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어, 플러스 일 그램 할 때도 있긴 있습니다. 플러스 일 그램 할 때. 또 제가 이거 지금 세 번째 녹화거든요. 근데 생각났습니다. 플러스 일 그램 할 때도 있는데요. 일 그램 선? 어, 반대예요. 이제 degassing 기간이 degassing 기간이 너무 길어졌을 때, 그러니까 풍미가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풍미를 억지로 양으로 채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 알겠, 아시겠나요? 제가 좀 혀가 꼬였는데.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라면을 하나 끓이는 거와 두 개 끓이는 차이입니다. 네, 그냥 이 커피의 향미 자체가 많이 손실됐으니까 그냥 양으로 더 풍미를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왜냐하면 degassing이 많이 됐다는 거 이산화탄소가 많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물이 닿아도 부풀지, 많이 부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정도 이제 degassing이 기간이 길어졌을 때 저는 일 플러스 일 그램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요거는 아, 대회 나가셨던 바리스타 분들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한 경험이 좀 있거든요. 마이너스 일 그램 할 때가 또 있어요. 근데 대회는 대부분 라이트를 들고 나와요. 커피의 향미 표현을 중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 싱글이고요. 근데 마이너스 일 그램 할 때는 제가 원두를 사용했는데 그날 대회장에서 딱 깠는데 너무 생각보다 신선한 거예요. 저는 한 삼, 사 일이면 되겠지 했는데 보관이 잘 됐는지 뭐 했는지 약간 신선한 겁니다. 그럴 때 저는 마이너스 일 그램을 해주는데 왜 해주냐? 신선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왜 신선한 게 힘드냐 하면은 이 인산화, 이산화탄소 때문에 이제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아래로 되면서 다른 미분을 다 끌어내기 때문이거든요. 추출도 워낙 좀 변수가 많이 생기고. 그 신선하니까 더 가늘게 갈아서 추출되기 전에, 전에 이산화탄소를 표면적을 늘려서 이산화탄소 배출을 조금 더 해보는 거예요. 이건 약간 뇌피셜이죠. 근데 대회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원두를 바꿀 수 없으니까, 로스팅 다 해왔으니까. 그러니까 이만하게 만약에 갈리는 거를 이만하게 조금 갈아서 표면적을 늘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배출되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이때 저는 마이너스 일 그램 해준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네, 물론 단점은 안고 가야죠. channeling이 날 수도 있고, 특히 브이에스티는 마이너스 일 그램 하면은 channeling 경우 나, channeling이 나는 경우가 좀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경험해서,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는 마이너스 일 그램 정도를 했었습니다. 네, 이거는 저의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에, 해, 이렇게 했던 제 경험을 말씀해 드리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걸 지울게요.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바스켓 종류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바스켓 사이즈만 얘기를 할게요. 음, 일단 브이에스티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 브이에스티도 양이 종류 되게 많아요. 뭐 십오 그램도 있고 십팔 그램도 있고 이십 그램 있고 이십 그램 이상도 있을 겁니다. 그럼 내가 브이에스티를 쓰기로 마음을 먹었으면은 여기서 요거, 요 정도는 몇 개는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거를 아무리 동일한 레시피로 뽑는다고 해도 십오 그램이, 십오 그램일 때 나오는 사이즈와 원두 양도 달라지니까요. 그럼 십팔 그램일 때, 십팔일 때, 뭐 이십일 때 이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매장에서 에스프레소 머신도 고정되어 있고 그라인더도 고정되어 있고 원두도 고정되어 있는데 이 원두는 나쁘진 않은데 더 맛있게 뽑고 싶다 하면은 바스켓을 양 조절을 해보고 종류를 바꿔보는 걸 추천해요. 가장 쉽게 맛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바스켓 교체가. 이렇게 한 다음에 적당한 원두 양을 찾는 겁니다. 십오일 수도 있고 십팔일 수도 있고 이십일 수도 있고. 그 여기 이제 컵 사이즈도 정해야겠죠. 컵수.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원두 양이 결정이 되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입자 사이즈를 결정이 되겠죠. 그렇다면 다시 이제 결론을 내리러 가겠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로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 어, 결국 원두 양과 그 다음에 입자 사이즈, 이게 이제 바리스타들이 가장 세팅을 많이 하는 작업이잖아요. 아까 말한 대로 원두 양은 바스켓을, 적당한 바스켓을 자기가 취향 따라 고른 다음에 거기서 양을 찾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양을 찾으면서 적당한 파티클 사이즈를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리스타가 적당한 원두양 그리고 적당한 사이즈를, 입자 사이즈를 경험과 입, 입으로 찾는 것이다 라는 결론이겠죠. 네, 뭐 적당한이라는 표현을 많이 붙여서 그렇긴 하지만 어, 결국 맛은 주관적인 겁니다. 어떤 사람은 맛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보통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별로일 수도 있어요. 이거를 자기 입맛에 내려서 뽑아서 줘야죠, 손님들한테. 손님들이 뽑을 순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리스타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미각으로, 미각과 후각을 결합해서 추출해서 좋은 에스프레소를 주는 겁니다. 네, 이게 결론입니다. 네, 뭐 저도 잘하고 있진 않지만, 그래서 음, 좀 이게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조금, 어, 좀 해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의 지금, 오늘 지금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제 원두 양과 입자 사이즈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 제가 한 번 더, 두 번, 세 번 정도는 아마 이걸 더 이어가야 되는데, 다음에는 이제 뭐 다시 추출에 대해서 한 번 더 하던 아니면은 머신과 그라인더를 한번 하든 하도록 할 것 같고, 그리고 나중에 한 다 끝나면은 통합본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여기까지 시청하셨으면은 정말 감사하고요. 네, 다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커피 생활이었습니다.